요즘 굉장히 어렵고 힘든 시국입니다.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고요. 수업은 삼 개월간 저와 함께 계속 반복적으로 일 대일 수업으로 여러분께서 언제든지 많은 질문과 그리고 여러분들의 과제로 이루어집니다. 일 대일 수업으로 진행되시는 부분이시고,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께서 직접 이 교재들로 수업이 이루어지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편으로도 이렇게 교재를 받으실 수가 있는 부분이 있으시니까 가이드와 그리고 교재 그리고 애드립 악보까지 어, 직접 제가 만든 악보로 여러분들과 수업을 진행이 이루어집니다.
안전하고 정확하게, 그리고 실질적인 내 소리를 듣고 그리고 그 문제들을 고치면서 나갈 수 있는 저희 마스터 클래스 수업 함께 하실 분들 선착순으로 이십 명, 각 학년 이십 명까지만 제가 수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모든 분들께 어, 문자 혹은 바로 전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업에 관련된 부분 제가 자세하게 어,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학년과 그리고 오 학년 그리고 베스트송반까지 수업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업은 일 대일 수업으로 평가와 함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수업은 유튜브가 아닌 등록자들만 보실 수 있는 홈페이지, 밴드, 카카오톡으로 초대됩니다. 컴퓨터, 핸드폰을 이용해서 언제든지 다시 보기가 가능합니다. 자, 그럼 한 번에 알 수 있는 한석희 마스터 클래스, 어떻게 수업이 진행이 되고 있는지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학년 과정은 색소폰에 대한 기술, 테크닉 부분을 중점적으로 기본부터 익히고 배우시며 실제 연주에 적용하여 내 실력을 한층 올려가는 그런 단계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독학의 어려움과 잘못된 유튜브, 그리고 동호회의 잘못된 배움으로 인해 좋지 못한 습관과 배움의 열정을 잃어버리신 분들이 많으십니다. 색소폰의 가장 중요한 톤, 앙부쉬르부터 approach, 텅깅, attack, bending, 칼톤 등을 곡에 적용하여 애드립까지 연주하시는 부분부터 일 대일 집중 점검까지 차근차근 진행되는 수업으로 이루어집니다. 이 학년 과정은 일 학년 과정에서 배우셨던 기본적인 테크닉의 적용과 곡에 대한 접목, 그리고 실질적인 연주 향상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곡을 배우시며 그 안에서의 애드립, 그리고 테크닉, 기술을 넣어주시는 부분의 수업 진행입니다. 그리고 가장 애매해하시는 박자, 엇박과 점 있다는 표 등 어려워하실 수 있는 부분의 교재와 함께 정확히 박자를 읽어 나가실 수 있는 부분을 맞춰 진행됩니다. 그리고 테크닉, 서브톤의 수업, 프레젤렛의 응용까지 진행되며 일 학년 과정에 업그레이드를 맞춰서 수업이 이루어집니다. 삼 학년 과정은 색소폰을 하시는 많은 분들께서 가장 배우시고 싶어 하시는 비브라토, 입으로 대충 흉내를 내시는 부분이 아닌 호흡으로 비브라토를 배우고 익히시는 비브라토, 즉 바이브레이션 수업, 그리고 그 비브라토를 곡에 맞추어서 실전 연주에 입혀 나가시는 부분입니다. Articulation과 intonation 등 박자의 활용 부분을 악보를 보시는 부분의 시야를 넓혀 수업하고 익혀 나가시는 부분이 우선입니다. 사 학년 과정은 애드립입니다. 우선 코드를 읽는 방법부터 기본 곡에 적용하시는 부분을 집중적으로 이루어지는 꽤 어려운 난이도가 있는 수업으로 이루어집니다. 특히 코드를 잡는 부분에 있어서 timekeeping과 articulation, 그리고 syncopation 등 실제 연주에 입혀서 더욱 프로 같은 느낌의 연주를 위한 과정입니다. 그리고 approach, tonguing, attack, bending, 칼톤, subtone, phraslet, 복식호흡을 통한 비브라토까지 이제는 한 가지가 아닌 호남의 테크닉을 넣어 연주하시는 부분에 있어서 그 과정을 집중적으로 진행되는 수업으로 이루어집니다. 오 학년 과정은 애드립을 위한 메이저, 마이너, 코드의 응용과 실제 내가 넣을 수 있는 애드립 과정이 우선입니다. 블루스 스케일을 통한 직접 만들어 연주하시는 과정이 과제로 이루어지며 이제는 카피가 아닌 내가 직접 연주에 애드립을 만들어 가시는 부분이 우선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사 학년 과정의 테크닉과 코드 그리고 애드립까지 여러분들께서 연주를 하시면서 애드립을 꿈꾸시는 분들과 그 과정의 완성을 원하시는 분들께서 가장 원하시는, 하지만 어렵지 않게 재밌게 수업이 이루어지시는 과정으로 수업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베스트 송반은 지금껏 수업하신 과정이 어려우시거나 곡의 적용만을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특별한 애드립, 그리고 approach, tonguing, attack, bending, 칼톤, subtone, phraslet, 복식호흡을 통한 비브라토까지의 테크닉을 넣어서 곡을 우선적으로 배우고 싶으신 분들을 위한 과정입니다. 전체 스무 곡 중에 학기 초에 선택된 곡, 그리고 애드립 악보와 가이드, 코러스 엠알까지 이루어진 한층 수준 높은 연주만을 위한 수업반입니다. 지금 현재 각 학년의 반환점을 지나고 있습니다. 각 학년의 개인 졸업작품 역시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신 분들이 많으실 거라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오늘 하루의 수업과 나의 연습이 조금 늦는다 하더라도 너무 맘 쓰지 마시고 즐겁게 연습해 주시면 오늘보다 내일이 더욱 멋진 연주자가 되어 있으리라고 믿고 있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수업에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수업이 끝난 후에 모든 분들께 문자 혹은 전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수업은 애드립 악보, 교재, 연주 가이드, 코러스 엠알 포함 삼 개월 과정으로 이루어지며 각 학년 이십 명까지만 확실한 수업을 위해서 모집이 이루어집니다. 조기 마감 시에 마감이 됩니다.